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또 부산에 지금 미분양 아파트가 지금 나왔다 해서 그 기사를 한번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 부산서도 공급 쇼크 2년 만에 줍줍 미달이라는 생각입니다. 자, 줍줍, 어디든지 분양하면 다 줍줍이었는데 미달이 났다는 겁니다. 부산도 드디어. 아파트 미분양 사례가 대구를 중심으로 늘어나는 가운데 부산에서도 무순위 청약 미달 사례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지난 25일 진행된 사상역 경보센트리안 3차 무순위 청약에서 8개 주택형 중 6개가 미분양된 것으로 나타났다. 8가지 주택형 중 6개가 미분양됐답니다. 무순위 청약은 일반 분양에서 미분양 물량이 생기거나 당첨자 청약 자격에 문제가 있으면 진행하게 됩니다. 무순위, 순위 없이 이제 청약을 했다 이거죠. <clears throat> 사상역 경보센트리안 3차의 경우 일반 청약에서 완판을 기록했다. 청약홈에 따르면 부산에서 무순위 청약 미달이 발생한 것은 최근 2년 사이 이번 건이 처음이다. 미분양의 배경으로 일단 고분양가의 원인을 보고 있다. 분양가가 세다는 거죠. 그 다음 151가구 규모의 해당 단지 분양가는 전용 80제곱미터가 최고가 기준으로 4억 5,470만이다. 108가구 규모의 인근단지 은하하우스 2016년 준공된 전용 84제곱미터가 지난 3월 2억 5,455만원에 거래된 것을 고려하면은, 그죠? 옆에 이제 근처에 인근에 108가구 규모의 84제곱미터 단지가 3월 달에 2억 5,400만원, 이제 4억이니까 거의 2억이나 지금 더 높죠. 그죠? 고려하면 다소 높은 가격이다. 많이 높네요. 그죠? 하지만 부산 역시 공급 물량이 늘고 있는 상태다. 대구 새 아파트 분양 물량은 2019년에 2만 채, 2020년 3만 채, 2021년 2만 8천 채. 부산보다 많네요. 그죠? 부산하고 거의 버금가는 내용. 이런 가운데 대구 분양시장에서는 무순위 청약 단지가 쏟아지고 줍줍에서도 계약자를 찾지 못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달부터 이달까지 청약홈을 통해 무순위 청약을 받은 전국 아파트 단지 18곳 중 11곳은 대구에서 나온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달부터 이달까지 청약홈을 통해 무순위 청약을 받은 전국 아파트 단지 18곳 중 11곳이 대구라는 겁니다. 대구가 먼저 지금 무너지고 있죠.
눈길을 끄는 것은 치열한 경쟁률을 기록했던 줍줍 청약에서도 미달 사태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또 이제 1주택, 그죠? 1가구 1주택 영향이죠. 그죠? 부자 동네하고 이제 부자 동네 아닌 동네하고 지금 이렇게 차이 난다는 겁니다. 앞으로. 동구 이시아 팰리스는 세개 주택형 중 2개에서만 물량이 소진됐다. 경쟁률은 84제곱미터 A에서 2.2대 1, 84제곱미터 B에서 1.5대 1을 기록했다. 일반 분양에서 미분양이 다량 발생한 대구 안심 파라곤 프레스티지는 무순위 청약에서도 696가구 중 524가구 미분양이 발생했다. 한 전문가는 지방에서 분양 물량이 몇 년 새 급증했다며 공급 쇼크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미분양 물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그렇죠. 지방은 지금 공급이 많은 데는 미분양이 계속 늘어날 겁니다. 물론 이제 그게 지역별로 보면은 조금 자 외지에서부터 그죠 먼저 생기겠죠. 그래서 지금 분양가가 너무 센 데는 굳이 잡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이때까지 이야기했던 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결국에는 이제 이게 공급이 제일 중요하죠. 공급이, 그죠? 물건이 많은데 아무리 그 금리고 뭐 유동성이 많고 이래 해도 공급이 많으면은 물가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급이 많다는 거죠, 부산은. 그러면은 이걸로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여기 사상역 경보센트리안 3차 아파트입니다. 여기 위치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죠? 위치가 여기가 사상역이 있고 사상 2호선 사상역이 있고, 2호선 사상역에서 보면은 그 출구에서 보면은 자 여기서 한 150m, 192m, 200m 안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멀진 않은 편이고, 그리고 경전철도 그죠? 이게 김해에서 경전철 이거는 뭐 부산에서는 그 필요 없고 2호선이 중요한 거죠. 그죠? 여기 이제 사상역 그 번화가 있고, 그죠? 근데 제가 요거하고 비교해, 사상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아파트도 보면은 26평이 3억 3천인데 이 분양 얼마 전에 했는데 이거는 26평이 3억 6천, 26평이 3억 6천에 이게 얼마 전에 이거 봄 사상역 봄, 여름, 가을, 겨울이 26평이 3억 3천에 분양한 것 같은데 이것도 0.713대 1 있죠. 그죠? 150세대고, 물론 여기 이제 조금 길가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저는 이거하고 비교해 보는 것보다는 이 아파트하고 비교해 보는 사상역 경보 센트리안 이거하고 비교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상역 경보 센트리안을 보면은 2년차 아파트입니다. 2년차 2020년 3월 달에 분양한 133세대고 용적률이 777, 777 좀 높네요. 그죠? 용적률이 분양했는데 지금 3억 1600입니다. 27평이 3억 1600. 입주 후에 지금 거의 뭐 오르지는 않죠. 그죠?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3억 2천, 27평이 3억 2천인데 지금 여기는 26평이 3억 6천. 이 아파트가 좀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하여튼 그렇게 꼭 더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비싸다고 볼 수는 없는데 조금 비싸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그죠? 그래도 미분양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부산에서도 미분양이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분양 아파트를 볼까요? 특정 아파트를 딱 집어갖고 말하기 좀 그런데, 분양이 아니고 입주 아파트 3년 이내 아파트 중에 보면은 이 편한 세상이 지금 전세가, 그죠? 이게 이 전세가 나오는가 모르겠네. 전세가 안 나오네. 전세가 지금 이 아파트가 거의 뭐 2억대습니다. 2억대. 그러니까 50%도 안 되는 저 전세 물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입주 아파트들의 지금 전세가율이 지금 엄청났습니다. 그만큼 매매로 많이 나오는데 매매는 안 되니까 전세로 돌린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한 번씩 지금 입주 3년차 지금 이내의 아파트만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많습니다. 부산에 입주 3년차 이내의 아파트가 이래 많습니다. 그죠? 이게 다 얼마나 많습니까? 이 아파트가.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부산에는 공급이 많은 데는 가격이 결국에 내려온다는 겁니다. 물론 지역별로 이제 좀 더 차이가 있겠죠. 아무래도 우리 동부산보다 서부산이 먼저 내려오겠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금 미분양 사태가 지금 서부산 사상구에서 지금 먼저 일어났다고 봅니다. 앞으로 그 여파가 계속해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올랐죠. 지금 부산에서는 이 가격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방송을 합니다. 가격이 적당하게 올랐으면 제가 내린다는 방송을 하죠. 제가 방송을 못해는, 저는 이제 방송이 원래 처음에는 그거죠. 부자 동네로 이사가라. 제가 처음 부동산 방송을 할 때, 아파트 방송을 할 때는 제가 부자 동네로 빨리 이사가라. 안 되면은 그 지역에 사실 것 같으면 그 지역 대장 아파트를 선점해라 했죠. 그죠? 그렇게 해야만이 내 아파트 가격을 지키는 거다. 근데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이제 하락 이야기만 주로 하느냐 하면은 너무 올라서 그렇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지금 너무, 지금 우리 부산의 지역별로 보면은 공급이 많은 지역인데도 가격이 올랐다, 많이 올랐단 말입니다. 물론 이제 유동성 때문에 올랐다, 뭐 단기 금리가 내려서 올렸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제일 먼저 잘하는 거는 물건이 남아도느냐 모자라느냐가 문제죠. 근데 지금 부산은 남아도는데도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것은 외지인에 의해서 억지로 올려진 가격이란 말입니다. 부산 자체에서. 그래서 투기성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서울은 계속 오른다고 했죠. 서울 지역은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유동성이 많고 금리가 내려도 그거는 상관없는 거죠. 공급 물량이 적기 때문에 거기는 또 그리고 일자리도 넘쳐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이고, 지금 부산에는 계속 사람이 빠져나가는 지역 아닙니까? 그죠? 그 젊은이들이 빠져나가는 지역에서 어떻게 미래가 있겠습니까? 미래가 없는데 어떻게 부동산 가격만 하늘 높이 치솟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방송하는 겁니다. 물론 저는 저에 대해서 이제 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느냐, 부산에. 저는 부동산으로 지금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했을 때는 지금 5, 6년 전에 다 투자를 했지 지금 제가 투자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를 다 했기 때문에 돈이 없죠. 저도 목돈이. 팔고 이제 목돈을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산에서 부동산을 가지고 제가 이제 경제 자유인이 된 거고, 그래서 이제 부동산을 투자하실 때, 남들이 살려고 할 때는 기다리라 이겁니다. 남들이 막 살려고 올랐을 때는 기다려야 됩니다. 남들이 팔려고 더 이상 못 팔겠다, 내가 이제 집이 안 팔려서 죽겠다 할 때 그때 사야 됩니다. 남들이 사지 마라 사지 마라 할 때 그때 사야 됩니다. 결국에는 그 시기에 온다는 겁니다. 물론 서울은 지금 너무 그죠, 이게 돈이 왜 서울로 몰렸느냐, 그 부자 동네로 몰리느냐, 그 원인은 이제 더 심해진 이유는 1가구 1주택 정책 때문에 한 가구 1주택에는 모든 세금 혜택을 주면서 나머지 두 다주택자에게는 세금에 대한 이제 과한 세금의 이제 징벌적 세금이 매겨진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결국에는 부자 아파트 하나를 가지고 있는 게 최고의 방법이다 생각하는 재테크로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동산 가격이 치솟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바벨탑이라고 보면 되죠. 그게 왜냐하면은 아파트가 여러 채 있어도 이렇게 이제 바벨탑처럼 이제 순위가 매겨진다는 거죠. 그 꼭대기 있는 거, 그죠? 핵심 부분은 계속 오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밑에 있는 거는 결국에는 자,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땅을, 부동산을, 주택을 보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내릴 겁니다. 지금 지방에 하고. 근데 핵심 지역에 광역시 일부분, 그죠? 그 다음에 핵심 지역 세종, 경기도, 그 다음에 뭐 인천, 그 다음에 이제 서울, 강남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는 계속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생길 거란 말입니다. 근데 나머지는 여기는 지금 현재 어정쩡하게 여기서 이제 규제지역을 묶었지 아닙니까? 그죠? 여기 규제지역을 묶으니까 그 돈이 내려온 거죠. 이 바벨 때. 그러면은 이게 그대로 유지되느냐 하는 거죠. 밑에가 다 무너지는데, 기반이 다 무너지는데 어떻게 위에가 건전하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무너지면은 밑에도 무너지고 여기도 무너지고 결국에는 위에까지도 다 무너진다는 겁니다. 무너질 때는 위에가 빨리 무너지겠죠. 크게 무너지겠죠. 밑에는 적게 올랐으니까 무너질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어정쩡한 이제 이런 데가 더 크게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함부로 지금은 투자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기다려 보시라는 겁니다. 조금 기다려 보고 차분해지면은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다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